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뮤터블엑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뮤터블엑스 제가 요런 고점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거 전고 씹어먹으면서 더 크게 올릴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말씀드린 이후에 벌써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해주는 모습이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뮤터블엑스 지금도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셔서 아마 찾아보고 계실 겁니다. 얘가 현 구간에서 더 올라갈까 아니면 떨어질까 고민이 많이 되는 구간이다. 왜냐? 지금 이렇게 차트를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연 고점까지 올라왔어요. 업비트 원화상장 연 고점입니다. 연 고점 더불어서 신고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원화 차트로 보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고 비트 차트로 돌려서 봐야 돼요. 자, 비트 차트로 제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사토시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읽는데 조금 주의해 주시고, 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러니까 전 고점, 삼월 고점, 원화 상장으로는 보이지 않는 고점을 우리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보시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요 구간, 요 구간 지저분한 매물들을 이미 일 차, 이 차, 삼 차 다 소화를 했다. 특히 이 삼 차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더 뚫고 올려주려는 시도가 있었거든요. 자, 그리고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면요. 이거 주봉으로 좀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자, 비트 주봉으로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어떤 구간이냐? 여기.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을 돌파 시도하는 그런 구간에 있고, 이 기나긴 박스를 이제 막 돌파해 주려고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어때요? 바로미터가 되는 이 비트가 어떠냐? 비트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육천만 원 돌파해주고 나서 밀렸다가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는 모습. 상승 채널 절대 깨지 않는다. 저는 이 구간에서부터 비트코인 무조건 상방만 봤습니다. 지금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오천구백, 육천만 원까지 올라와주는 상황이죠. 비트가 왜 이렇게 질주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지금 코앞이다. 다가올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반감기, 미국 대통령 선거, 갖가지 널린 호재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 진짜 며칠 남지 않았잖아요. 몇 개월 남은 게 아니라 정말 며칠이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자체도 요 구간을 한번 돌파해줬기 때문에 상방으로 크게 열려 있어요. 우리는 이거 먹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비트뿐만 아니라 비트가 이만큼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는 먹고 나와야 되고, 지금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요 기나긴 박스를 영차 영차 이제서야 돌파 시도하려는 그런 구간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뮤터블엑스 무조건 눈여겨보셔야 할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좋아지고 있죠. 여러분들 혹시 이 자료 보셨나요?
고래 세력이 이천이십삼 년 끝자락에 계속해서 비트를 매집을 하고 있다. 얼마나? 십억 달러 정도 매집을 했는데요. 십억 달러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아세요? 이게 지금 한화로 일조 원이 넘습니다. 일조 원이 넘게 이 큰손 세력, 고래 세력은 계속해서 비트를 담아간다는 거예요. 축적을 한다는 건데 이런 돈 많은 애들이 바보라서 비트 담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세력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어떤 답? 코인이 미친 듯이 펌핑이 나올 거라는 그런 답을 알고 있을 뿐더러 현물 이티에프 승인 얼마 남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 베팅 시장은 일월 십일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고 말했고 금융 대기업들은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해놨어. 아크 인베스트라든지 프랭클린 템플턴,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우리가 한 번쯤은 기사를 읽다가 들어봤을 그런 대기업들이 지금 뭐하고 있다? 돈다발을 들고 기다리고 있다. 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든 지표들을 봤을 때 지금 이뮤터블 X가 여기까지 왔다고 고꾸라질까요? 절대 아니겠죠. 이 박스 뚫고 다시 날아가겠지. 그렇다면 지금 원화 차트로 다시 돌려서 보여드리면 연 고점을 경신하는 이런 와중에도 우리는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물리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고점을 영차영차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코인인데 그 관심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관심을 넘어서서 타점으로 바꿔서 이렇게 고점 뚫으러 가는 친구들 먹고 나오자라는 겁니다. 원래 가는 놈이 더 잘 가는 거 아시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뮤터블 X 내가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명확한 타점 잡아먹으면서 발라먹고 나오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문제는 뭐예요? 차트보다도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다. 이 세력 자료와 정보 없이는 우리는 매매의 승률을 파워풀하게 끌어올리지 못합니다. 왜냐? 코인은 우리 한국인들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비티씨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도 그 이유겠죠. 많은 고래 세력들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 없이는 우리는 크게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없다. 짤짤이 수익에 만족해서는 안 되겠죠. 특히 다가올 이런 대박 기회가 있는 그런 장에서는 무조건 세 자릿수 이런 수익을 우리가 먹고 나와야지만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자료, 시나리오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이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